안녕하세요. R3 garage입니다. 오늘은 K5 올뉴 K5 17년식 차량의 더뉴 시스템이죠. LKAS 시스템 ASCC 시공 공도 주행 테스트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LPi 차량이기 때문에 계기판에 아이콘이 없어요. 저렇게 아이콘까지 다 만들어 드렸고요. 현재 공도 주행에서는 LKAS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이기 때문에 60km 이상에서만 저 아이콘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기본적으로 LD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만 되어 있어요. 그리고 LCA는 죽어있는 아이콘이기 때문에 그 아이콘을 LED로 별도로 활성화시키고 작업을 해서 LED로 살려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공도 주행이고요. 스타트서부터 Advanced Smart Cruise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있는 거를 확인하고 지금 충분했고, 차선 이탈, 차선이 벗어나면 당연히 차선 경보가 울려지겠죠. 그 다음에 다시 아이콘이 LKAS로 이렇게 됩니다. 평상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손을 놓고 운전하지만 정확하게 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운전해 주는 게 방어 운전이 되겠습니다. 이상 17년식 올뉴K5 LPi 차량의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ASCC LKAS 긴급 제동까지 시공 후 공도 주행 테스트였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교체하지 않고 LPi 계기판에 아이콘이 이 차는 없기 때문에 아이콘까지 활성화시켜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저속에서는 안 나오죠?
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이 차는 왜냐하면 능동조향의 그런 조향에 있어서 그게 별도의 따로 아이콘이 있어요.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차선 이탈 경보 아이콘은 나오지 않고 60km 이상일 때 LKAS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이상 R3 garage였습니다. 감사합니다.